Don't worry. Music.
박명수의 라디오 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출발! 자, 박명수의 라디오 쇼, 예, 생방송 함께하고 계십니다. 우리 갑자기 저희 스타디오 안에 두 분이 들어오셨습니다. 저희가 이제 예정돼 있지 않은 코너인데요.
<laughs>
뭐 이렇게 여러 가지 사정상 모셔서 인사드리는 게 우리 많은 애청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모셨습니다. 자, 각자 두 분 인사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우리는 솔립스입니다.
우리는 소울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우리는 솔립스입니다.
우리는 소울.
<laughs> 예. 저희가 갑작스럽게 팀을 결성하게 되어서 네네네.
자, 어떻게 된 건지 한 번만 인사를 좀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작곡가 겸 가수 유재환입니다.
자, 재환아, 편안하게 작곡이 작곡이.
네, 작곡가 겸 가수 유재환입니다.
작곡가. 예, 유재환 군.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은요?
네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EXID의 솔지입니다.
아, 솔지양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
아, 그래요.
안녕하세요.
네.
아니, 자, 일단 두 분이, 예, 저희 박명수 라디오쇼 찾아오신 이유가 있는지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.
네.
저희 소울립이 앨범이 나왔습니다.
솔립.
네, 오늘은 이란 곡이 나왔는데 아, 네, 그렇죠.
오늘은 영어로 today. 예, 예, 예.
첫 방송이에요.
네.
우리 소울립 결성 후에.
네.
예, 예.
그래서 오늘은을 좀 홍보하고자 이렇게
예.
네.
찾아왔습니다.
아, 그래, 두 분, 솔지도 요새 EXID 바쁘지 않아요?
네.
네, 저희도 계속 활동 중입니다. 핫핑크. 지금 리허설 끝내고,
네. 예.
아유.
예, 왔죠.
아, 오늘 뮤직뱅크 합니까?
네.
아침부터.
아, 야, 참 대단하네요. 이렇게 바쁜데도 이렇게,
아유, 아닙니다.
그죠, 그죠.
네.
예, 좀 더 뜨려고.
<laughs> 아, 열심히 하겠습니다.
한 번 더 뜨려고, 예. 아, 오랜만에 솔지 씨하고 입을 맞추셨어요.
네, 솔비야.
<laughs> 네, 솔지입니다.
예,
네네.
네, 솔지요.
솔지, 예. 예. 같은 솔씨는 아니죠?
아, 그럼요. 네, 솔지.
알겠습니다. 예.
네.
어떠세요? 상당히 우리 재환군은 큰 영광입니다. 우리, 예, EXID의 솔지 양이랑 함께 이렇게 방송한다는 게 너무 미인이고, 예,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, 맞습니다. 아우, 맞습니다. 네네.
우리 솔지 양을. 예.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 우리 솔지 양을. 예.
제가 개인적으로요?
죄송해요. 마이크 저기, 앞에 케이스 빼시면 안 돼요.
아, 네, 네네. 정말 죄송합니다.
KBS 저희, 예, 예.
<laughs> 예, 예, 정말 죄송합니다.
수신료 받아가지고 만든 산 거거든요. 예.
<laughs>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솔지를 어떻게 생각하냐. 솔직히 진짜 완벽한 분이라고 언제나 네네.
솔직히 사랑해요.
어우, 사랑하죠. 진짜 사랑하죠. 네, 정말로. 네.
예, 예, 예.
그게 그 사랑이 아니라 정말 그 같은 팀으로서 너무너무나 좋아하고, 진짜, 네네.
예. 예, 예, 예. 예.
여기서 근데 사랑하냐 물어보는데 안 사랑해요 할 수도 없고, 여기서, 네네.
그렇죠, 예. 솔지는 우리 재환군하고 같이 방송하시는데 어떠세요? 예.
처음에는 되게 밝고 궁금했었어요.
네.
정말 실제로 이럴까?
<laughs> 네.
예.
이 친구가?
예.
그래서 실제로 봤는데 진짜 되게 착하더라고요.
네. 굉장히 착해요.
네, 너무 착하고
예. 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또 마음도 좀 여린 것 같고 순수한 면도 있는 것 같고,
굉장히 여립니다. 예.
아,
네. 그리고 또 음악 할 때는 또 자기의 딱 느낌대로 확실하게 하더라고요.
재환군은 그 프로듀서하고 그 디렉 볼 때 정말 멋있습니다.
네. 네, 그리고
아,
예.
본인의 딱 고집도 있어서 그런 게 되게 프로페셔널하게 느껴지고
예, 예. 예.
아.
멋있는 친구더라고요.
사랑해요.
아, 예, 사랑합니다. 아, 예, 사랑합니다. <laughs> 아, 네.
예.
KSTAR.